이제 세네갈 가면 보통 항상 이제 트레이닝 하는데 시간을 가장 많이 할애를 하는데 <clears throat> 저희 연주자분들 대동하고 배우러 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연주자가 어? 저기 아는 사람이 있어요.
음,
근데 그 사람이 뭐 좋은 일이 있나 봐요.
음.
그러면 그냥 다짜고짜 사바르를 그냥 꺼내가지고 <laughs> 알죠, 알죠. 그, 그 자리에서 막 갑자기 너 일로 와봐, 너 이런 일이 있었다면서 막 연주를 하면
네.
어, 네.
하잖아요.
맞.
음,
근데 이제 그 다음에 갑자기 주섬주섬 아미두처럼 그 소리를 듣고 다른 사람들이 꺼내면서 <laughs> 또 와가지고 연주자들이 오면 동그랗게 자, 자연스럽게 판이 만들어지고 이 사람과 분명 생면부지의 사람인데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춤을 추고 있어요.
어, 네.
그리고 누구 잘 추면 또 지폐 가져와서 이마에 붙이고 이런 식으로 마치 한국에서는 여러 번의 기획회의를 통해 짜여졌을 법한 행사가 그냥 벌어졌다가 또 바쁘면 그냥 접어서 가면 또 그냥 후, 훌지부지 없어지는
아유, 네. 현장에서, 음,
음,
그런 게 처음에는 저게 놀랐었고 계속 가면서 자주 보니까 그래도 감동이에요.
음,
음,
<laughs> 자주 보니까 아 그러려니 하는 게 아니라
네,
음,
이게 진짜 너무 좋고 항상 갈 때마다 그런 점이 정말 큰 감동이 돼서 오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인생이 짧은데
음, 네.
네,
좋은 걸 충분히 축하해줘야 되잖아요.
네,
언제 어떻게 될 줄 알고 그걸 아낀다는 게 굉장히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.
맞아요. 음,
<laughs>
음. 라이브 공연이 항상 숨어 있는 거네요. 언제든 펼쳐지고,
그러니까요. 아무도 민원을 넣지
네,
네.
않습니다.
네.
경찰이 와서 같이 춤을 추면은 춤을 췄지.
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.
경찰 보면 경찰도 좀 줘야지. <laughs>